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주식상인입니다. 오늘은 느낌대로 투자하면 망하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리에서 인플루엔자로 오천 명이 죽어도 대중에게는 와닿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눈으로 볼 수 이미지가 아니라 통계로 전달되었기 때문이죠. 반대로 에펠탑이 무너져서 오백 명이 죽었다라고 하면 이거는 엄청난 인상을 남길 겁니다. 그림이 그려지기 때문입니다. 어, 또 다른 사례 보시죠. 삼백만 명의 말라위 어린이들이 식량 부족으로 고통을 당합니다. 심각한 폭우로 잠비아는 이천 년부터 곡물 생산량 사십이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삼백만 명이 기아로 사망할 위기에 있고 사백만 명의 앙골라인이 고향 땅을 버리고 이주합니다. 이런 글이 있고요. 다음 글 보시겠습니다. 여러분이 기부하신 돈은 아프리카 말라위에 사는 일곱 살짜리 소녀 로키아를 돕는 데 사용됩니다. 로키아는 매우 가난하며 끔찍한 굶주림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어쩌면 생명마저 위험해질지 모르죠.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가 로키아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뭐가 더 와닿나요? 네, 아마 두 번째가 더 와닿으실 겁니다. 이거는 기부를 위해 보낸 편지인데요. 첫 번째 편지를 읽은 사람들은 평균 일 달러를 기부했고요. 두 번째 편지를 읽은 사람들은 평균 이 달러를 기부했습니다. 무엇을 배울 수 있습니까? 사람은 통계보다 이야기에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거죠. 다른 사례 하나 더 보시죠. 이천일 년 구일일 테러 이후에요. 두 달간 비행에 대한 미국인들의 공포가 너무 심해져서 많은 미국인이 평소 같으면 차 타고 갈, 아니, 비행기 타고 갈 거리를 차로 움직였대요. 그래서 시월과 십일월에 비행기 사고가 없었지만 결국 자동차 사고 사망자 수가 평소보다 이천 명 증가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 구일일 테러의 그 끔찍한 사고만 기억을 했을 뿐 나머지 안전하게 운행됐던 그 운행 건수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은 것이죠. 그러니까 비행기 사고가 자동차 사고보다 사망 확률이 훨씬 낮은데도 불구하고 그 끔찍한 하나의 사건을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에 확률적 사고를 하지 못하고 다들 그냥 자동차 끌고 여행을 다녀서, 어, 오히려 사망자 수가 더 많이 늘어났던 안타까운 실제 사례가 있었습니다. 뭘 배울 수 있을까요? 네, 우리의 직관 시스템, 우리의 뇌가 통계를 이해하거나 모든 상황에서 합리적인 판단을 내리는데 그다지 신통하지 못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음, 예를 들면 이런 우리가 실수도 할 수 있어요. 어렸을 때 같이 동네에서 축구하면서 놀던 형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형들이 한두 명이 아니라 거기서 많은 형들이 다 프로축구 선수가 돼서 성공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들 수 있죠? 아, 열심히 하면 누구나 프로축구 선수가 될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무엇을 알게 됩니까? 네, 그렇지 않다는 걸 알게 되죠. 일반인이 프로 선수가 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것이고 우연히 같이 동네에서 하던 축구하던 형들이 프로축구 선수가 된 것은 우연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우연인지 아니면 확률적으로, 통계적으로 발생 가능한 일인지 구분하는 사고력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결론입니다. 아, 우리 뇌는 본능적으로 통계가 아니라 이야기에 민감하게 반응을 해요. 투자와 관련해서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어, 특정 사건이 아니라 통계, 확률적 사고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언론도 주의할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요, 언론이 어떤 통계나 수치에 의해서 보도하기보다는 어떤 특정 스토리나 사건을 강조해서 우리가 잘못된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어, 유도할 수 있기 때문이죠. 네, 이런 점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